자, 거치 재단 들어갔는데요. 여기에 다트들은 봉제 안 할 거고 옆선에서 얼만큼 줄여줬고 여기에서 조금 늘려줬고 이런 상태예요. 요 다트는 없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다트 실표 표시했고요. 자, 여기가 중심선인데 여기까지가 트기예요. 트기에서 시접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뒀고요. 단추분, 공갈 단추분 있어요. 그래서 모양으로 자, 이렇게 작업을 한 상태고 밑면 사 센티미터입니다. 뒷판은 여기에 특이 있기 때문에 자르셔야 되고, 그죠? 골선은 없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숨은 지퍼 저는 들어갈 거고요. 다트 여기 실표 두 군데 했습니다. 다트 표시해서 다트 봉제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치는 끝이 나는데 지금 잔, 어, 굵은 골덴이라서 올이 많이 풀려요. 오버록부터 처리하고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 여기 트기선 있죠? 트기 위에까지 안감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안지, 안감 같은 경우 자, 앞판은 골선이죠. 앞판, 안감은 골선해서 한 여기까지만 하시고 뒷판은 골선 아니에요. 뒷지퍼 있는 애라서요. 자, 뒷판 같은 경우 이렇게 두 장이에요. 골선 없이. 여기는 앞판은 골선이고요. 이렇게 해서 안감까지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오버록 처리 먼저 하겠습니다. 털이 날려가지고 오버록 처리 다 했고요. 다, 뒷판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뒷판 다트 봉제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트기고요. 여기까지가 네, 트기선이고 지퍼, 네, 여기까지 지퍼 달리면 지퍼랑 트기는 두시고 요 중간에만 먼저 박으시죠. 자, 이 중심 봉제를 했고요. 했으면 뒤로 해서 자, 요렇게 다림질 하시고 요렇게 해서 눌러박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작업 일부러 여기를 이 센티미터를 뒀어요. 여기 좀 넓게 했거든요. 이 센티미터를 뒀는데 이 센티미터 하시고 여기에 요만큼 그러면 요런 식으로 들어가요. 여기는 그대로 두고 얘만 접혀 들어가서 네, 여기도 요렇게 해서 밑단 정리를 하시고 여기는 숨은 지퍼 들어갑니다. 네, 가름솔로 다리시고 여기에는 숨은 지퍼가 들어오는데요. 일 센티미터 띄심 붙이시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 띄심 붙이시고 자, 다트들은, 다트들은 이렇게 박으셨으면 요런 데 올려놓으시고 중심 쪽으로 들어갑니다. 다트 시접은 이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네, 요렇게 네, 다트 다려놓습니다. 숨은 지퍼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지퍼 여셔가지고 요렇게 다립니다. 자, 봅니다. 요렇게 펼쳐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숨은 지퍼 다실 때 숨은 지퍼 다는 오른발 있어요. 그런데 저는 외발로 답니다. 다림질해서. 자, 이렇게 닫았을 때 얘네들이 이렇게 합이 돼야 돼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지퍼 있던 게 다림질하고 닫았을 때 이렇게 합이 돼야지 잘 다린 거예요.
자, 여기에 지퍼 기준은 위에가 돼요. 이렇게 위에가 되는데 얘네들 허리벨트를 바로 달 거기 때문에 굳이 숨은 지퍼 기준을 안 해도 되는데, 숨은 기, 지퍼 기준을 하는 거는 안단에 이렇게 바로 들어갈 때 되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말기허리 달 거예요. 지퍼를 이렇게 올렸을 때 알맹이 이렇게 두고 얘가 이쪽 편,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답니다. 그래도 기준점 잡아서 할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완성선 영 점 이 밑에 해서, 자, 보시면은 여기에 지퍼 있고 가로선 있고 사선 있고 사선 있어요. 그리고 가로선에 중앙을 박으셔야 돼요. 왼오른발로 변경했고요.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딱 꺾어서 구십 도 정확히, 네, 이렇게 지퍼 달고 나면 반대쪽 하실 때, 자, 여기가 예뻐야 돼요. 요 모퉁이가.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표시선 하나 하시고 딱 여기 지퍼 다 여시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가게 지퍼 올렸을 때 여기가 밉지 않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지퍼 올라갔습니다. 네, 뒷지퍼 올렸고요. 자, 여기에서는 좁고 접어 박아서 이렇게 해서 스티치 놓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뒷판 완료됐습니다. 자, 앞판 합니다. 앞판 다트 있어요.
다트 봉제하시고, 자, 이렇게만 봉제를 해서 맞는지 확인하시고, 자, 밑에 트기는 가름솔입니다. 트기 가름솔로 하셔가지고 뒷판하고 뒷판 했던 것처럼 자, 접어서 봉제하시면 돼요. 디귿자로. 자, 여기에서 중심이 이 선이고 여기 중심이, 자, 여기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공갈 단추분, 자, 이렇게 요 손에 딱 맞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봉제하실 때 여기에 있는 얘네들 먹어야 돼요. 그죠? 얘네들 먹고 봉제를 하시는데 여기에 공갈 단추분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공갈 단추분 잡으시고요. 그럼 이렇게 공갈로 단추분 생기고요. 여기에 뒷판처럼 접고 접어 박습니다. 앞판 트기도 끝이 나는데 여기 보시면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 있어야 되고 얘네들은 트기 때문에 가름솔 있고, 그래서 여기 부분에 가위밥을 하나 주는데 사선으로 줍니다. 사선으로 주면은 올이 덜 풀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일로 보내고 얘들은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자, 여기 주머니 위치에 실크심 붙이시고요. 양쪽 다 안에 안쪽 면에 실크심 붙이시고 허리 부분과 옆선 부분 딱 맞게 놓으시고요. 자, 이쪽도 안쪽 면에서 네, 이렇게 주머니 봉제합니다. 일 센티미터 두고 자르시고요. 가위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스티치를 한번 놓으면 털들이 누울 것 같아서 안쪽에 해당하는 부분에 스티치 한번 놓겠습니다. 자, 요 다트는 중심 쪽으로 다립니다. 겉지, 주머니감 겉지 두 장. 자, 여기가 옆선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앉혀야 되고, 여기 너치 표시 여기 있어요. 여기가 얘가 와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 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옷을 듭니다. 옷을 들었을 때 요 주머니감이 조금 안 맞아도 돼요. 여기에서부터 봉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오버록 치시고 옆선도 같이 오버록 처리합니다. 자, 앞판에 여기 주머니에 오버록 쳤습니다. 오버 치시고 옆선도 오버 쳐놓은 상태에서 겉과 겉을 맞대고 뒷판 옆선이랑 봉제하신 후 가름솔입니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갈라서 다림질 들어갑니다. 주머니 십일에 십이 자르셔가지고 뒷주머니입니다. 이렇게 재단하시고요. 여기 사 센티미터만 있으면 돼요. 여기에 사 센티미터만 있으면 되는데 넉넉하게 했고 털 방향 골덴이니까 찾으셔서 자, 이렇게 위치 선정하시고요. 봉제하러 가겠습니다. 안감 연결합니다. 안감 밑부분 말고 뒤에, 뒤에 지퍼 부분 놔두시고요. 중심박아 가름솔이고요. 자, 여긴 지퍼 부분이고 박았고요. 앞판 옆선 박아 가름솔입니다. 자, 여기 부분 다 가름솔 하시고요. 밑면, 밑면은 접고 접어서 봉지해 놓겠습니다.
자, 안감은 뒤특이 있고, 자, 이렇게 밑에 특이 있어서 안감이 좀 짧아요. 그죠? 여기는 지퍼고요. 안감 완성했습니다. 겉지와 안지 연결하실 때 옆선 맞추시고요. 중심도 맞추시고, 자, 이렇게 맞추시면 여기에 이렇게 조금 남아요. 안감이요. 다트를 겉지에서는 박았는데 여기에서는 안 박아서 이렇게 남는 분에 대해서는 그냥 이렇게 접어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자, 여기 시접은 여기 보면 요 시접과 시접이 안과 안이 맞도록 해서 시접이 없는 여기 예쁜 면이 내 몸이 들어가는 윗부분에 임시 고정하겠습니다. 여기 윗부분에 오 번 땀수로요. 전체 길이 잽니다. 허리를 줄자로 재신 다음에요. 줄자로 재는 허리보다 심은 삼 센티미터 크게, 천은 심보다 삼 센티미터 크게 이렇게 해서, 자, 요 폭은 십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점 오 정도입니다. 일 점 오 띄우시고요. 풀기가, 풀기가 하늘로 향하도록 놓으시고 여기에 일 센티미터 임시 고정하겠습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다림질, 네, 다리미로 여기 다려오겠습니다. 여기가 풀이 있어가지고 다리미로 여기 붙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부착을 했고요. 그러면 흰색 이렇게 해서 여기에 봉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끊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초크선을 하나 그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초크선이 보입니다. 자, 요 선을 스커트 안에 완성선 맞추셔서 봉제하시면 됩니다. 허리벨트 끝까지 봉제하시면, 예, 여기까지 봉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밑단은 접고 접어서 박으시면 되는데 여기가 두꺼워서 저는 한 번만 접겠습니다. 그런 다음 트기선이 맞는 여기에 요 두 개의 트기선이 길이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여기 봉제하시면 됩니다. 이 점 오 정도 되게.
자, 여기는 단추구멍 뚫어서 여기 단추 달았습니다. 단추 하시고 여기는 칠 점 오 간격씩 하셔가지고 요렇게 네 개 단추 들어갑니다. 네, 단추 네 개 달았습니다. 지퍼 하겠습니다. 안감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얘네들 딱 맞추시고 공구르기 들어갑니다. 이 선요. 자, 여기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퍼 부분 이렇게 공구르기 했습니다. 옆선 허리에서부터 어디까지 오는지 확인하시고 실루프 거셔야 돼요. 실은 네 줄입니다. 여기에 실이 중앙에 오도록 해서 바늘을 꼽으시고요. 바늘 잡았는 손 가만히 두시고 이렇게 원 만드시고요. 이쪽으로 얘를 데리고 옵니다. 삼 센티미터 정도 하시고요. 위치 선정하셔서 네, 여기하고 이쪽 옆선 있어요. 여기하고 걸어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